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간호수험서 원픽 퍼시픽 출판사 이효수 부장입니다. 요즘 그 학교 방문해 보면 학과 게시판에 병원 취업 홍보물 정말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네, 많이 붙어 있습니다.
네네.
면접들 잘 보고 계시겠지요? 퍼시픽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드리겠습니다. 안전수석님, 네, 석태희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장님, 네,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간호사TV 개국 이래 처음으로 퍼시픽 3인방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62회 간호국시가 내년 1월 21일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남은 기간이 어느 정도 되죠?
한 5개월 정도 남았죠?
5개월이 채 안 남은 것 같은 아주 서서히 그 긴장감이 아주 밀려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는데요.
네,
지난해 실시된 그 61회 간호국시 간략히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석 부장님.
네. 간호국시는 아시다시피 성인, 모성 등 8과목 총 295문제 중에 각 과목 과락 없이 60% 이상, 총 177문제 이상 맞춰야 합격되는 시험이죠?
아, 그렇죠.
네네. 그럼 다음으로는 합격률을 보겠습니다.
아우, 궁금한데요.
네.
네.
지난해 진행된 제61회 합격률은 94.8%로 60회 96.2% 대비 다소 낮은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아, 그랬군요.
네네.
떨어졌네요.
이를 인원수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총 22,933명이 응시하세요.
합격이.
합격자 수는 21,741명이며 불합격자 수는 1,192명입니다.
네. 어우, 불합격자가 거의 그 1200명에 육박하고 있네요.
어,
네네. 왜 이리 많죠?
그렇네요.
이게 정원 기준으로 하면 이제 100명 정원이었을 때, 그럼 10개 학교 이상의 학생들이 모두 불합격했다는
네네. 아,
아,
얘기예요.
그렇게 또 따지면 그렇게 되네요, 또.
그렇네요.
이게 뭐 불합격 처리되면 어떻게 되죠? 걱정스러운데요.
아, 안타깝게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가게 되죠.
네네.
본인이 원하는 병원에 취업을 하셨다 하시더라도 간호사 면허증이 없으면은 합격이 취소가 됩니다.
아이고.
그리고 더한 고통이 따라오지요. 1년 다시 공부하셔야 됩니다. 국시가 절대로 만만한 시험이 아니란 얘기죠.
안수성님, 그리고 그 지난해 국시 난이도도 궁금한데요.
네. 네네. 아, 과목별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그 아동과 정신은 좀 쉽게 출제되었다고 하는 평이 있고요.
네.
아, 성인, 모성, 지역, 관리, 기본 법규는 좀 다소 어려웠다는 평이 있습니다.
그럼 그 올해 국시는 어떻게 될까요? 어려워질까요? 쉬워질까요?
네.
올해 국시도 작년과 동일한 난이도로 출제되어 합격률도 비슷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네.
네. 단순 암기형은 매년 출제 비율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요. 이렇게 보면 또 이제 해석형이나 해결형 문제가 출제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외우기보다는 개념 위주의 사고를 갖춘 학습 방법이 유효합니다.
네, 이런 그 학습 전략에 그 최적화된 것이 그 퍼시픽 수험서뿐이죠.
네, 맞습니다.
아우, 당연한 말씀이죠.
자, 올해도 퍼시픽 믿고 공부하면 합격 가능하겠지요?
당연한 말씀입니다. 물론 100% 장담은 금물이지만요. 퍼시픽 수험서는 꼭 알아야 될 개념과 문제를 집중 편성하여서요. 정상적으로 학습만 하시면 누구나 합격권에 들 수 있게 구성을 하였고요.
아우, 안심이 됩니다.
네, 그렇죠. 퍼시픽 가장 큰 장점은 기출문제를 철저히 분석하였다는 점이죠. 또 자주 출제되는 문제나 반복해서 학생들이 틀리는 개념 등을 세심히 분류하여서요.
네.
턱걸이로 합격하는 게 아니라 고득점으로 합격할 수 있게 그렇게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아주 든든합니다.
네.
아이, 그럼요.
아, 가끔씩 그 병원을 방문하다 보면 간호사님들 계시지 않습니까?
네. 네.
아, 그럼 궁금증이 있어요. 간호사님 어떤 수험서로 국시 준비하셨나요? 그렇게 물어보면 제 지역 같은 경우는 거의 다 퍼시픽이다.
아, 저 지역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안수호님 좀 어떻습니까?
저도 물어보면은 퍼시픽으로 공부를 해서 국시 합격했다는 간호사님이 많이 계시죠.
이게 한두 해도 아니고 20년째입니다. 퍼시픽 좋은 거 다 아시겠죠?
그렇죠.
아, 이렇게 좋은 퍼시픽 수험서 패키지 구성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부장님.
퍼시픽 수험서는 성인 등 8개 과목을 개념서와 문제집 각각 9권씩 총 18권으로 구성해 놓았습니다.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발매 중인 합격 예감 모의고사 3권, 전과목 핵심 정리해 놓은 청기누설 미니북을 혜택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 23권이 되죠?
어휴, 23권이면 박스도 큰 박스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특히 청기누설 미니북은 올해부터 휴대가 용이하도록 1, 2로 이렇게 분권하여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요청사항을 적극 반영해
편리하고
아, 그렇죠, 그렇죠.
줬네요. 예.
그리고 이와는 별도로 ebook과 전과목 동영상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개념서와 문제집으로 기본기를 가지고, 그 다음에 합격 예감 모의고사로 실전 대비,
네.
대비.
청기누설로 완벽 정리하는 컨셉. 어우, 정말 훌륭한 것 같습니다.
어, 키포인트를 잘 잡으셨네요.
예. <laughs>
퍼시픽은 지난 20년간 간호국시 연구해온 전문 기업입니다.
그렇죠.
퍼시픽 개념서 문제집은 아시겠지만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바이블 도서죠.
특히 정기 누설 미니북은 병원 임상실습, 취업시험, 국시시험장 필수 아이템으로 인기가 상당히 높습니다.
아, 퍼시픽 수험서 정말 좋다는 거 완전히 알겠어요. 책도 23권 주고 여기에 ebook, 또 동영상 강좌, 이거 얼마나 다 고급스럽습니까?
그러죠.
그런데 요즘 학생들 주머니 사정들이 넉넉지 않거든요.
네.
좀 안심할 가격으로 제공 가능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의 퍼시픽입니다. 가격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야,
납건 구입 시 총 금액이 33만 2천 원인데요.
어우, 30만 원이 넘네요.
아, 이게 좀 많이 비싸 보이죠?
아우.
비싸.
이 모든 것을 절반 가격인 16만 9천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오, 아, 역시.
역시 예.
네, 이걸 건당 가격으로 이렇게 따져보면 예, 약 7,000원 정도?
아, 환산해 주세요.
예?
아, 그럼 뭐 요새 점심 식사해도 7, 8천 원 선인데, 어우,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야, 그러죠. 야, 역시, 예, 역시 퍼시픽은 진짜 아주 착한 출판사
이게 한 끼 쌀값이죠 뭐. <laughs>
아, 저희들 착해요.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네.
이미 많은 학생들이 퍼시픽 수험서를 선택해 주셨는데요. 여러 사정으로 현재 구입 못한 학생들을 위해 신청 방법 좀 알려주시죠.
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
네, 과 대표를 통해 단체 구입하는 방법이 하나고요. 또한 링크를 통해 개별 구매하는 방법이 있죠.
예.
그 링크는 우리가 학기 초에 통큰 이벤트 했을 때 그 링크라는 그 안으로 들어가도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동일합니다.
네, 그렇군요.
1학기 때 각 대표들한테 저희가 링크 주소를 보내드렸는데요. 그쪽에서 신청하셔도 됩니다. 아, 그리고 또한 우리 유튜브 이렇게 밑에 하단에 보시면 링크 주소도 같이 올려드렸으니까요.
아래 보이시죠?
네, 이를 통해 신청하셔도 됩니다.
예. 네, 신청서 작성하고 입금까지 마치면 패키지를 바로 받고 싶어요.
네, 그쵸.
아, 요새 로켓 배송도 많고 퍼시픽도 빠르겠죠?
네, 맞습니다. 퍼시픽 패키지는 입금 확인 시 바로 출고합니다.
아우, 마음에 듭니다.
성인 개념서 문제집 등 16권이 먼저 1차 배송이 되고요.
예.
1차로.
2차 도서로 법규, 합격 예감 모의고사, 청기 누설 포함해서 7권이 별도로 배송이 됩니다.
2차 도서고 택배비는 누가 부담하죠?
아유, 그것도 무료죠.
아우, 역시
네.
역시.
자, 지금 바로 신청하셔가지고 편안히 국시 준비를 하십시오.
착합니다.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아, 간호수험서 터줏대감 퍼시픽 출판사가 자신있게 권하는 퍼시픽 수험서 많이 신청해 주세요.
아, 또 하나. 박스도 안 뜯은 학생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유, 그래요?
예, 지금이 8월입니다.
<laughs>
시간이 얼마 없으니 얼른 공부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작년 불합격자 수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지만은 1000명이 넘습니다.
이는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죠.
그렇죠.
네. 늦었다 느꼈을 때 바로 시작하십시오. 퍼시픽이 여러분의 길이 되어줄 것입니다. 자, 안녕!
안녕.
안녕!